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먹어볼 음식은요, 부평의 피플즈라는 시카고 피자 생활의 달인에 나온 어, 시카고 피자 맛집이 있어요. 거기서 배달도 된다 해서 오늘 이렇게 배달을 해봤고요. 오늘 주문한 피자는 피플즈의 시카고 피자 한 판, 그리고 파스타는 서비스로 온 거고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기 전에 아, 제 입에 아밀라제 침 들어있잖아. 그 침을 깨끗하게 해독을 하고 깨끗한 입으로 피자를 맞이할게요. 오케이, 좋았고 베스트. 좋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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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와, 피자 치즈 봐. 와, 이게 바로 시카고지. 와, 치즈 봐라. 진짜 조졌다. 와, 여러분들 가위 왜 갖고 온지 아시겠죠? 원래 시카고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가위 써서 먹는 겁니다. 시카고 먹는데 가위 안 갖고 왔다? 그럼 먹을 줄 모르는 거지. 내가 가위 왜 챙겨왔겠어? 음, 이게 맞지. 빵 옆에 두께감 보이세요? 빵 두께감? 어, 겁나 두껍습니다. 네. 빵 두께감 보이시죠? 이거 거의 햄버거 수준이야, 햄버거 수준. 어. 처음에 시카고 토마토 소스를 한번 찍고, 한번 찍고, 한번 찍은 다음에 바로 먹으면 손절하세요. 왼쪽에 시카고 그 소스를 찍었거든요, 토마토 소스를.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꿀을 찍으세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와, 와, 와우! 살면서 지었던 모든 죄가 깨끗하게 말끔하게 씻겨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와, 와, 씨. 와, 와우. 와.
와, 또 농담 아니고 일반 성인 여성분들은 이거 한 조각 먹어도 배불러요. 농담 아니에요. 예. 빵만 잘라서 두께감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빵 두께? 예. 일반 그냥 피자는 빵 끝에가 되게 딱딱하잖아. 근데 요거는 자 보세요. 몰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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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부드러워. 음, 음, 쫀득쫀득해. 음, 엄청 가득 올려가지고. <clears throat> 오늘은 어떤 맛인지 설명하지 않을게. 네, 오늘은 어떤 맛인지 설명하지 않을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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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미쳤다. 음, 미쳤다, 미쳤어. 지금 미쳤다. 오, 씨, 미쳤다, 오졌다, 지렸다, 진짜. 와, 치즈 봐라. 어, 치즈 때깔 좀 보세요. 보이세요? 피자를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고 치즈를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이걸 먹었을 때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안 드는 사람도 있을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음, 저는 딱 그냥 두 글자로 표현하고 싶어요. 행복. 근데 다른 분들은 같은 음식을 먹으면 어떤 생각을 할지 문득 그게 너무 궁금해. 말씀드렸죠? 왼쪽에 토마토 소스 찍고 오른쪽에 꿀 찍어가지고. 음. 물론 백 세 시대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겠지만 당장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는 그런 맛이에요, 진짜로. 와. 음. 빵 부분만 살짝 남겨서. 음. 행복은 돈을 주고 살 수 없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니요, 그거는 사실 거짓말이야. 저는 지금 행복을 사고 있는 거예요. 이 피자 한 판 가격에 행복을 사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네. 행복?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배부르고 등 따시고 그럼 행복이거든요. 마지막 조각. 아, 치즈 여기 살짝 붙었네, 아깝게. 아, 씨. 종이에 붙은 치즈도 뜯어서 먹고. 음, 보이세요? 치즈 두께? 한 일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
음, 음, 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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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와. 먹고 맛없으면 딱 냉정하게 맛없다 말할게요. 비빈 다음에 비주얼이라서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는데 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타니까 국수처럼 후루룩 하지 말고 진짜 파스타처럼 이렇게 꼬아서 한번 먹어볼게요. 라면처럼 후루룩 먹는 거 아니죠? 그 묻어 없죠? 자, 이렇게 파스타처럼 레스토랑에서 먹듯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 일단 이 샐러드 파스타의 맛은 내 집 문 앞을 발로 빵 차고 나간 다음에 생수통을 챙겨서 헬스장으로 달려가서 런닝머신을 타야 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제가 음식 남기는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죄송하지만 이거는 좀 남기겠습니다. 예. 먹고 싶지 않은 맛이에요, 사실. 예. <laughs> 인천 부평에서 유명한 생활의 달인에도 방영되었던 피플즈에서 시카고 피자를 먹어봤고요. 오늘도 일 인 일 판 했네요. 보시는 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보시고요. 오늘 저녁은 시카고 피자 어떠실까요?